이곳이 어디냐면요, 음성군 소재 소이면이라고 하는 곳인데, 음, 약 삼천칠백여 평이에요. 그래서, 음, 여기 뭐 들어간 도로 빼고 못 빼고 하면은 정확히 따지면은 한 삼천오백 평 정도 돼요. 이 어마어마한 땅의 에, 주인공이 여기에 있는데 오늘은 이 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자, 그럼 한번 아, 요렇게 해서 모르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제가 지도를 확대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제 쭉 뻗어 있는데, 아, 좌측에 보면 음성 아이씨에서 나와갖고 이게, 이게 어디냐면은 충주나 주덕 방향으로 가는 그런, 아, 삼십육 번 국도입니다. 자, 길게 쫙 고속도로처럼 이게 나져 있는 이 삼십육 번 국도에서 뭐 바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이곳에, 이것이 어디로 올라가는지 모르지만 이 올라가는 길 옆에 바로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이 땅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충청대로에서 이제 쭉 들어가면 이게 소이로라 그래요. 소이로로 해갖고 이 왼쪽에는 이런 식으로 마을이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마을이 아니라 이 오른쪽 도로 더 폭이 넓은 도로를 타고 쭉 올라가다 보면 바로 지금 보이는 이 땅 모양. 자, 이 땅 모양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지금 보면은 아, 약간 삼각형 형태로 생겼지만 이렇게 직사각형 정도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집도 한 채 있고요. 여기 요 표시된 데가 집이 있어요. 그죠? 집이 있다는 건 여기가 대지를 포함해서 아, 임야전 이렇게 해서 삼천오백 평, 그러니까 도로를 뺀 순수 땅만 삼천오백 평의 규모로 이 자리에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자리에 있는 이 땅이 일단은 요렇게 대, 이 소로를 꼈다는 것, 작은 길을 꼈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 이 땅의 값어치가 왜 평가절하가 되고 더 대단한가를 갖다 말씀을 드릴게요. 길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요, 요쪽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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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놔져 있는 요 공간들이 바로 습지로 조성이 되어 있어갖고 연꽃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공원화되어 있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 이 미타사 이 입구가 있어요. 이 미타사 입구를 표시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부터 미타사를 여기서부터 표시가 되어 있어요. 미타사 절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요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타사 절 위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지장보살을 모셔놓은 성지라는 거죠. 지장보살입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결국 절이라는 거예요. 절. 절. 그럼 무슨 절이냐, 이 절이. 조금만 여기를 타고 조금 올라가면 바로 예, 이 절이 이곳에 위치해 있어요. 자, 산속 깊숙이 아득한 곳에 이게 전형적인 남향이거든요. 이쪽 방향에서 지금 보여지는 것이 남향 건물이에요. 지금 이것이 뭐로 보여지냐면 보다시피 자, 이게 뭐라고 나와 있어요? 미타사. 예, 이것이 바로 어, 전국 제일의 사찰, 유명 사찰인 이 충청도 음성이 자랑하는 미타사가 이곳 산속 깊숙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입구에 위치한 땅이라는 거죠. 벌써 딱 찍어도 벌써 뭐가 탁 이 땅을 보시는 분들은 감이 딱 오셔야 됩니다. 자, 저도 아, 지금 지도를 보고 현지 다녀왔습니다만은 음, 사실은 지금 아, 제가 군침이 돌아서 얘기를 못할 것 같습니다. 꼴까닥 꼴까닥 군침이 돕니다. 왜 군침이 도냐고요? 자, 위치만 그런 게 아니라 자, 이 땅의 중요성을 제가 한번 브리핑을 할게요. 삼십육 번 국도를 끼고 딱 접어들면은 지금 이 옆에 보이는 이 땅들 한번 보세요. 이 옆에 쭉 형성되어 있는 이 땅들이 다 답이에요. 답. 답이라는 것은 뭘까요? 예, 바로 논이에요. 논. 그리고 요 앞에 여기도 다 답이에요. 아, 그런데 유독 요 땅 삼천오백 평 요 땅만 대지를 포함해 갖고 전이나 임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뭐 이거 게임 끝 아닌가요? 아, 아직도 이해를 못 하겠어요? 허허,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벌써 땅을 딱 보실 때는 벌써 이렇게 딱 카메라 들이대고 지도를 들이대면 아, 저게 돈이 된다 안 된다, 또 앞으로 미래에 물건이다 아니다를 한눈에 딱 볼 수 있는 안목을 지녀야 됩니다. 그런 거로 봤을 때는 분명히 이 땅은 보석입니다.
자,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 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앞으로 답이 그 어떤 이게 풀려갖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택지라든지 아니면 대지로 용도 전환이 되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특히 시골 같은 데서는. 그렇다면 앞으로 이후에, 이후에 지금 여기 보면 미타사가 있잖아요. 이 미타사랑 포함해 갖고 이 옆에 요양원이 있는 이 안쪽 깊숙이 산 주변에는 더 이상 손을 못 대는데, 지금 따고 보면 이것도 산인데 여긴 동네입니다. 그러면 이 밑으로 땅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한번 보세요. 이쪽 방향으로 한번 자세히 보세요. 자, 이게 다 답으로 돼 있고요. 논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만 대지가 돼 있고 요거만 전이란 말이에요. 그럼 요거는 분명히 어떤 형태로든 건축행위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기타 쓸 수가 있는 용도로 쉽게 변화가 되는데, 어? 이제 이해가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러면 요 옆에 땅들 요것도 요지냐? 요지입니다. 분명히. 그렇죠? 정말 요지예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마을이 형성이 됐다는 거는 요 근처에 더 이상 뭐를 못 하는데, 지금 미타사랑 그 이상의 그 어떤 용지를 갖다 활용을 하려면은 그 향후에 그쪽에 그, 어, 산 안에서의 활용은 어려워요. 그렇다면 요 입구 어딘가를 땅을 구비해 갖고 그 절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여기 관광자원으로서 뭘 효과를 얻으려면 여기서 손쉽게 풀 수 있는 땅을 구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요 땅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고요. 한번 보세요. 쫙 들어와 갖고 오른쪽이에요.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거는 바로 주차가 오른쪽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왼쪽 땅 요것이 지금 써먹을 수 있는 땅인데 이미 다 개발이 됐어요. 이게 공원화를 만들어 버렸어요. 공원화를. 그리고 요게 지금 주차장 정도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답이 나오나요? 예. 이게 지금 여기는 이미 시 차원에서 뭔가 손을 댔다는 거예요. 아니면 뭐 여기 사찰 쪽에서 손을 댔다든지. 자, 그러면 결국은 지금 활용할 수 있는 땅은 요거하고 지금 여기서 보이는 요 주인공인 요 땅하고 그 주변 요 땅인데, 요건 보다시피 뭐 임야니까 지금 요 정도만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게임 아웃 아닌가요? 자, 이 땅의 중요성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지금 브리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자, 이 정도면 이해가 되시죠? 심지어는 이 땅은 흔히 얘기해서 알받기까지 가능한 땅입니다. 자, 요런 땅을 오늘 이 금싸라기보다도 귀한 이 땅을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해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노다집니다. 자, 생각이 있고 뭔가 뜻을 갖고 뭔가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장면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음성군 소이면 소재 약 삼천오백 평 이 땅을 소개합니다. 자, 쭉 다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땅, 자, 미타사가 코앞에 있는 그 입구에 차려한 이 땅을 지금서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생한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장을 향해서 큐! 안녕하십니까. 저는 운정 신도시 내에서 돈벌기 프로젝트를 감행하고 있는 운정 대우부동산 대표 박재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저는 지금 어, 눈앞에 보이는 이곳에 와서 오늘의 주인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이 과연 어딜까요? 저 멀리 보이는 저 절이 있습니다. 엄청난 큰 절이 위치하고 있는 여기는 바로 아시는 이 동네 분들은 아시겠죠? 충청북도 음성군 소이면이라는 곳입니다. 이 눈앞에 보이는 이 전경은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인근 산에 와갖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찍고 있어요. 자, 지금은 여기가 어디냐면은 복숭아밭입니다. 복숭아밭 속에 들어와서 예, 이렇게 복숭아가 알알이 여물어가고 막 수확에 있는 이곳에서 음, 오늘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복숭아밭, 음성 복숭아지요. 음성 복숭아밭에서 지금 앞에 보이는 저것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요, 지금 저기 보이는 절 있잖아요. 절. 아, 밑으로 살짝 내려오면서 이렇게 논으로 쫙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길이 한가운데 쫙 있는데 그 왼쪽으로 살짝 보면은 아, 저게 약간 이 층 집 같이 보인 저 빨갛게 보이는 집이 있어요. 예, 저 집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있는 매물의 위치예요. 자, 위치를 따지면 멀리서 보면 이렇게 큰 절 바로 들어가는 입구 바로 길가에 차지하고 있는 저 위치의 땅.
이제 주택이 있는 곳에 평수로 따지면은 아, 저기에서 뭐 여러 필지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아, 약 삼천오백여 평의 큰 땅을 갖고 있는 저곳, 그리고 저 앞에 지금 차들이 쭉 지금 다니고 있는 저곳은요, 음성 아이씨를 나와 갖고 주덕으로 가는 아, 지금 삼십육 번 국도입니다. 예, 지금 차들이 지금 열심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번 국도를 갖다가 지금 가로질르고요. 그 국도에서 불과 한 백여 미터 정도 떨어진 오늘의 주인공 삼천오백여 평의 이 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삼십육 번 국도에 나와서 지금 오늘의 주인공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산 꼭대기에서 야산에서 살펴봤던 절이 저 앞에 공간에 있고요. 절 앞에 지금 보여지는 이 공간, 약간 둔덕이가 있고 저기 집이 한 채 있죠? 예, 저 집을 위시해 갖고 그 앞에 보이는 땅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지금 여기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아카시아 나무로 이렇게 숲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저 위에까지 쭉 올라가면서 이루어진 저 땅, 오늘의 주인공 삼천오백 평의 주인공이 바로 눈앞에 쫙 펼쳐져 있습니다. 자, 지금 경관이 이래요. 자, 요 땅 요거 매력적이지 않나요? 자, 요 길이 바로 삼십육 번 국도에서 갈라져 갖고 지금 들어와 갖고요, 미타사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이 길 옆에 포진되어 있는 이곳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아까 멀리서 보였던 건물이 바로 저 건물입니다. 예, 이게 건물이 가운데 하나 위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어쨌든 요 땅들이 오늘의 주인공이라는 거죠. 그래갖고 이 길로 쭉 올라가면 바로 여기가 미타사가 들어가는 길이고요. 큰 절을 바로 코앞에다 있고 그 들어가는 입구에 딱 걸쳐 갖고 있는 이 땅. 글쎄요, 어떻게 보면 요지일 수도 있고 정말 요지겠죠. 예, 땅의 위치로 보나, 아, 그 다음에 큰 삼십육 번 국도에서의 그 접근성이라 보나, 지금 이것이 엄청난 틀림없이 플러스 요인이 작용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저 건물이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이 땅들이 전부 이제 오늘의 주인공 땅이고요. 지금 저 보이는 게 지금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는 저 장면이 바로 삼십육 번 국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건물입니다. 자, 이곳입니다. 어떠세요? 자, 저는 마지막으로 삼십육 번 국도하고 논길 사이로 이렇게 지나지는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 위에 보이는 것이 타사 사찰이 있고, 그 밑에 작은 문, 입구문, 거기에서부터 바로 쭉 타고 내려오면은 바로 이곳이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 땅이 이곳입니다. 요것이 바로 아래쪽 경계예요. 그래서 아, 위쪽 경계하고 아래쪽 경계하고 저쪽 밑에서 저를 타고 쭉 올라가는 그 길 옆으로 해갖고 쭉 형성된 이 땅이 오늘의 주인공 땅입니다. 자, 지금 이 경관이 수여하고요. 자, 앞에는 뭐 이제 논밭이 쫙 펼쳐진 이곳에서 아, 지금 오늘의 주인공을 찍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삼십육 번 국도 다시 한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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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